김태성이 미친놈은요, 죄인입니다. 한 여자를 죽도록 사랑한 죄인. 내가 말했지. 임솔, 네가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선재업고튀어에서 김태성 역할을 맡은 배우 송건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거의 사계절을 같이 함께했던 작품이라서 저한테 너무나 의미 있는 작품인데 어, 지금도 끝났다는 게 좀 믿기지가 않기도 하고요. 또 방송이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 아직도 여전히 좀 촬영하고 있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는 감히 인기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 그러니까 저희끼리 처음 드라마를 시작할 때 이게 이천팔 년을 배경으로 하다 보니까 어, 그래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까지 많이 보실 거라고 <laughs> 정말 생각 못했어요. 그래서 너무 기분 좋았고 또 그렇게 감사한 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변 뭐 직장 동료라든지 아버지 회사의 뭐 자식분들이라든지 또 친구분의 자식분들이라든지 어, 제 얘기를 되게 많이 해주신다는 얘기를 듣고 선재업고 튀어가 되게 인기가 많구나. 또 친구들이 드라마를 잘 안 보거든요. 근데 친구들이 먼저 재밌다고 연락이 오니까 어, 이거 되게 많이 보시는구나. 이제 드디어 시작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태성이라는 캐릭터가 어쨌든 원작이 없는 캐릭터다 보니까 그 원작에 좀 해를 끼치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작품에 임했고요. 그리고 현재 파트 부분과 이천팔 년의 부분이 너무 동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그 접점을 많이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천팔 년을 경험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십 대, 이십 대 친구분들은 또 그걸 모르니까 이게 혹시나 오글거리거나 불편하지 않을까? 좀 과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서 최대한 담백하게 대사를 처리하려고 했던 것 같고 또 태성이만의 좀 특징을 많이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첫인상이요? 전 멋있었다고 <laughs> 생각했어요. <laughs> 되게 자유분방해 보였어요. 어떤 여유가 있는 모습? 그런 게 굉장히 탐났고 그래서 태성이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 서브남주라는 역할이 사실 어, 어느 정도의 이제 매력을 많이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한 번도 보여주지 못했던 모습들을 보여드리는 게 저한테는 꽤나 도, 큰 도전이기도 했고 이거를 잘 해낼 수 있을까? 매일매일 생각했던 것 같아요.
참고하실
저는 그 본 적은 없었고 근데 뭐 네가 내 별이다 뭐 이런 얘기는 그때 당시에 언뜻 언뜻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그 막 사진 같은 거나.
한번 연기를 좀 부탁드리려고.
<laughs> 지금요? 지금요? 아, 네, 뭘까요?
실제로 대사 하신 거거든요.
여기 소음이 괜찮을까요?
아, 괜찮습니다.
지-, 진짜 크게 할 수도 있는데.
네, 그
일 분.
오 분. 저 낙엽이 팔만 칠천 번 떨어질 동안 김태성이 미친놈은요, 헤어진 그 순간부터 쭉 너만 기다렸어. 사랑했다. 죽도록, 미치도록, 우주가 다 터져나가도록! <laughs> 김태성이 미친놈은요, 죄인입니다. 한 여자를 죽도록 사랑한 죄인. 내가 말했지. 임솔, 네가 내 별이다! 네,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때 느낌처럼 누나도 이제 못, 봤, 못 봤던 제 모습을 보다 보니까 굉장히 어색해 하더라고요.
음.
하지만 또 저희는 프로기 때문에 잘 찍을 수 있었습니다. 엄청 기분 좋았던 게 제 이제 친구가 저한테 보내준 메시지였는데 트위터에서 캡처해 주신 글이었어요. 근데 거기서 태성이 하셨던 분이 이거 오글거리는 이런 대사들을 되게 잘하는 거 보니까 김은숙 작가님의 대사를 되게 잘할 수도 있겠다 막 이런 걸 봤는데 어, 그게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 사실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지만 너무 감사하게도 그렇게 생각해 주신 것 같아서. 네. 당연히 태성이 입장에선 아쉽죠. 뒤늦게 그걸 알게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마음들이 결국에는 선재의 마음을 너무 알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쉽게 뭔가를 선택하기는 어렵지 않았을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베이스에 대한 기본 개념들을 잘 모르니까 그런 걸 꽤 많이 검색을 했었고 또 실제 밴드를 하시는 분께 배웠어요. 그래서 그 곡을 정말 연주할 수 있도록 최대한 촬영 끝나고마다 매일매일 연습했었던 것 같고, 촬영할 때는 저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됐다고 생각했는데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모습들까지 포함한다면 한 이십 퍼센트? 근데 실제 모습은 한 일, 이 퍼센트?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좀 많이 닮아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실 첫 촬영했던 장면이 제가 그 수영장을 지켜보고 있었던 소리를 마주했던 그때가 제 첫 촬영이다 보니까 굉장히 긴장도 많이 했었고, 아직 태성이가 정확하게 제 모습에 들어오기 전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제가 방송 봤는데 더 괜찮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그래도 어, 만족했다고 하는 장면은 그 장면 하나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태성이가 굉장히 여유롭고 능글맞은 모습들도 있지만 굉장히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있어요. 친구들이랑도 되게 잘 지내고요. 사람도 되게 좋아하고, 그런 태성이를 보면서 제가 많이 배웠던 건 이 작품을 촬영하기 전에 사실 제가 굉장히 많이 무너졌던 시기였는데 너무 급했고 마음도 급하고 어떤 거를 쉽게 선택하지 못했던 시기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여유가 좀 생겼다고 해야 되나요? 태성이를 보면서 아, 나도 좀 더 천천히 걸어갈 수 있겠구나, 좀 여유를 가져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전 너무 좋았습니다. 어, 형이랑 같이 연기 장면들을 하나 만들어 갈 때마다 서로 의견을 주고받는 것도 되게 재밌었고 저희가 애드립으로 같이 만들었던 장면들도 많았고 개인적으로 저는 꽤 호흡이 잘 맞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좀 어떤 배우, 어떤 배우였던 것 같아요?
형 되게 다정해요. 다정하고 따뜻하고 근데 엉뚱한 면이 있고 뭐랄까 형만의 그 유머 코드가 있는데 전 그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현장에서 많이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노래방씬 같은 거는 저희가 정말로 이게 술 마셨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침에 찍은 장면이고요. 형이랑 사실 그 노래방에 이제 노래를 부른다, 노래 제목들이 있었지만 그거 말고는 모든 건 다 저희가 좀 즉흥으로 만들어서 했었었는데 그게 되게 저희한테는 되게 재밌는 추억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반가웠죠. 반갑고 평소에도 친분이 있었다 보니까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누나랑 같이 하면서 저는 사실 누나한테 되게 고맙고 어, 이 작품을 하면서 더 많이 존경하게 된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랑 정말 똑같거든요. 저랑 똑같이 신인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밝은 모습을 유지했던 그런 배우였는데 지금도 여전히 너무나 힘들고 빡빡한 스케줄인데도 불구하고 항상 현장에서 웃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어, 되게 대단했어요. 그래서 너무 멋있었고 저도 그렇게 앞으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누나 덕분에 태성이를 만들 수 있었죠. 장르물 하고 싶고요. 얼마 전에 더 에이트쇼라는 작품을 다 봤는데 그런 것처럼 뭔가 어, 인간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작품들도 한번 해보고 싶고 또 멜로를 되게 좋아해요. 멜로 작품을 꼭 한번 해보고 싶고 기회가 된다면 제대로 된 코미디를 한번 해보자. 네, 그런 생각은 했었습니다. 연기는 시작했던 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 시작했고요. 이제 현장에서 활동하게 된 거는 스무 살 때 플래시라는 웹드라마 통해서 처음 하게 됐습니다. 작품을 하나하나 끝내고 그 모습들을 보고 또 매년 제가 제 모습을 다시 한번 그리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성장하는 제 모습을 볼 때면 아, 참 연기라는 건 정말 좋은 거구나라는 걸 생각하는 것 같아요. 캐릭터들을 만날 때마다 제가 배우는 것들이 생기거든요. 이번에는 뭐 여유로움이라든지 어, 조금 유연한 사고에 대해서 배웠다면 그 전 작품에서는 진짜 깊은 고민하는 방법들 많이 배웠었고 그러면서 인간 송건희도 많이 한 층씩 성장하고 있는 게 아닌가? 더 겸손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는 팬분들이나 또 시청자분들께서 큰 힘을 얻었다고 얘기해 주실 때 그때 되게 뭔가 마음이 찡한 것 같아요.
최근에 또 버블을 시작하셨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되게 팬
전 되게 재밌게 하고 있어요. 이게 뭔가 의무감 같은 거보다는 좀 더 팬분들이랑 같이 가까워질 수 있는 느낌? 그래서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랑의 한마디를 담아서 <laughs> 영상 편지를 담아서.
제 건의사항에게, 건의사항에게. <laughs> 어, 일단은 꽤 열심히 이렇게 오래 활동하고 있는데 항상 응원해주고 챙겨봐줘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어, 앞으로 제가 어떤 배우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번 태성이로 이렇게 사랑 많이 줘서 고맙고 좋은 역할로 제가 다시 보답할 그런 순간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배우로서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가장 좋아하는 배우는 에디 레드메인이라는 배우를 가장 좋아하고요. 그리고 한국 배우는 조승우 선배님과 네, 박해일 선배님의 정말 진심 어린 팬입니다.
아, 조승우 선배님.
어, 모르겠어요. 그 선배님들의 연기를 보고 있으면 편하게 이야기하는 순간마저도 와닿는다는 게 전 되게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 저도 연기를 하지만 너무 멋있고 그 선배님들이 하시는 그런 캐릭터들이나 이런 모습들이 다 매번 다르시고 제가 많이 본받아야 되는 그런 두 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예전에는 어떤 배우가 되고 싶다, 어떤 배우가 되고 싶다 했는데 지금은 그냥 함께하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송건희라는 배우랑 같이 작업을 했는데 너무 재밌었다. 어, 송건희라는 사람이랑 작품하는 거 되게 기대된다. 네, 함께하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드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저한테는 좀 새로운 출발선 같은 느낌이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그전까지 도전해보지 못했던 또 하고 싶었던 그런 연기를 하면서 제 스스로의 연기 스펙트럼도 좀 더 넓어진 것 같고 어떤 번아웃이 와서 거의 무너져가는 그런 지경까지 갔을 때 이 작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좀 얻은 것 같아서 저한테는 굉장히 큰 어, 행운인 것 같고 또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어떤 원동력이 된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선재업고 튀어가 이제 막을 내리는데요. 저한테도 거의 일 년 가까운 시간을 보냈던 작품이라 꽤 많이 애정이 가는 작품인데 이렇게까지 많은 사랑을 주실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어, 뜨거운 관심과 사랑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태성이 그리고 모든 배우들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하든 많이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